자, 주제는 음식이고요.
네.
네, 이제 출제자가 이렇게, 출제자가 이렇게 적어놨어요. 그럼 이제 나눠드리도록 할게요. 네. 자, 이렇게 하나씩 다 나눠 가지면 되겠습니다.
네. 네.
네. 그러면 이제 그림을 그리기 시작하면 되고요.
네.
한복 그리기예요.
오. 아하. <gasps>
<laughs> 네.
음.
음.
누군지 모르겠네요. 아직까지는.
네.
이게 두 바퀴 도는 거죠?
네, 두 바퀴 도는 거예요.
네.
네, 이게 자기가 의심받지 않을 정도로만 딱 그려주면 돼요.
그쵸. 자기는 의심받으면 안 되니까.
네.
또 너무, 음.
그쵸. <laughs> 뭐지?
진짜.
<laughs>
어디, 저,
네. 아니, 지금. <laughs>
뭔지 전혀, 이 음식이 뭔지 전혀 모르겠는데요?
아, 이제 끝이죠. 두 바퀴씩 돌아왔으니까.
네, 네. 끝!
자, 이제 하나, 둘, 셋 하면 서로 지목해주면 돼요.
네. 네, 손가락으로요.
자, 준비. 하나, 둘, 셋.
셋. 어,
어느 분이 제일 많이 한 표. 아, 두 표 나오셨네요.
네. 네.
네, 주황이 두 표 나왔어요.
주황쌤이 두 표.
맞나요?
맞습니다.
아, 진짜?
네.
와!
어, 다들 예리하시네요. 네. 지금 주황펜 선생님 지금 지목되셨는데요. 네. 그러면 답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?
저는 우동이라고 생각합니다.
컵라면 아니에요, 이거. <laughs> 자, 그럼 답 공개할게요.
<laughs>
하나, 둘, 셋.
땡!
아, 땡, 냉면. 그러면 이제, 어, 네, 다른 분들이 다 이기셔서 점수를 받게
냉면. 그러면 저희가 이긴 거죠?
아,
됩니다.
와.
네, 이게 조그마하다고 생각되면 좀 큰 종이, 에이포 용지 같은 데다가 하면
네. 네.
보드판이랑
훨씬 재밌더라고요. 네네,
네네.
판이랑.
화이트보드 판도 좋고요.
네.